이번 영상은 먹다의 현재형, 과거형, 그리고 과거 분사형의 책 발음과 대화 발음입니다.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형입니다. Eat라고 하죠. I 소문자 발음 기호인데요. 입꼬리 당겨서 E 합니다. 여기 점점 붙었기 때문에 길게요. 올라갔다 내려오는 리듬으로 E, E 하셔서 eat. 예, 끝에 t는요. 혀 위치 윗니 안쪽과 잇몸이 만나는 치경 위치입니다. 되셨다가 공기, 예, 나가려는 공기 탁 막았다 터트리면서 t 하지요. Eat, eat. 네, 그리고 과거형입니다. E 소문자, I 대문자예요. A라고 하는 이중 모음인데요. 입 좀 벌리셨다가 이제 에 하고요. 조금 작아지게 e예요. A, A. 그리고 뒤에 t지요. Ate, ate. 옆에 보시면요. 여기 약형에 해당하는 발음이 있는데요. 대화 속에서 좀 빨리 발음할 때요. 이 ate라는 발음을요. 짧게 at, at라고도 발음을 합니다. 네, at. 아주 약하게 짧게 편하게 발음할 때에 하는 발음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과거 분사형입니다. 과거 분사형은요. 보시면은 e 하고 현재형에 들어있는 똑같은 e 발음이에요. 이게 이제 일음절 첫 번째 음절이고요. 두 번째는 t 그리고 이 소문자 거꾸로가 위첨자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약한 어, 어 하는 발음인데요. 여기 이제 위첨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소리 이제 내지 않고요. t 다음에 이어서 n에 해당하는 은 하는 소리를 내요. 그러면 튼튼하다 할 때의 그 튼 하는 소리입니다. 강세는 일음절에 있어요. 강세 표시입니다. 그래서 eaten, eaten 해요. 같이 해볼게요. Eaten, eaten. 이것은 여기 발음 기호에 나오는 책 발음입니다. Eat, ate, 그리고 eaten 이라고 하죠. 그런데 대화 속에서는요, 원어민들이 조금 더 편하게, 짧게, 약하게 발음을 하기 때문에요. 여기 이제 eat 할 때요, t 하고 터트리지 않고 그냥 eat, 예, 으 하고 이렇게 보시면 으트라는 소리를 트 터트리는 걸 안 합니다. 그냥 eat, 예, eat 하고 치경에 붙여서 끝나요. 숨 참기 탁 막지요. Eat, 네, ate 또는 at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리고요, 과거 분사도요. Eat, 네, 떼지 마세요. Eat 한 다음에 계속 붙여놓은 상태에서 은 하는 겁니다. Eaten. 네, 같이 해볼게요. Eaten. 네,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러면 요 각 발음들을 문장 속에서도 연습해 볼게요. 첫 번째 문장 현재형입니다. 나는 생선을 먹는다. I eat fish. 같이 해볼게요. I eat fish. 네, 조금 빨리요. I fish.
I도요. 그냥 I까지 명확하게 되지 않고요. I, 앞소리 아 정도만 조금 크게 납니다. I fish. 예, I fish 이런 식으로요. 예, 빨리도 해볼게요. I fish. I fish. 네, 이렇게 발음하시고요. 다음은 과거형 문장이에요. 나는 생선을 먹었다. Ate 이죠. 그래서 I ate fish가 됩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I ate fish. 또는 더 빨리 발음할 때는요. I fish. I fish. 네, 이렇게요. 다음은 과거 분사형입니다. Eaten 이라고도 하지만 대화에서는 eaten 이라고 하죠. Eaten 이렇게 발음합니다. 나는 생선을 먹어본 적이 없다 라는 문장이에요. I've never eaten fish. 네, 천천히 같이 해보겠습니다. I've never eaten fish. 한 번 더요. I've never eaten fish. 네, 빨리도 해볼게요. I've never eaten fish. 한 번 더요. I've never eaten fish. 네, 이렇게 또 발음할 수 있겠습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